우리 곽상도 의원이 탈당을 했다고 하는데 김기현 원내대표가 저를 화천대유는 누구 겁니까? 이러면서 저를 공격을 하고 전국에 우리 국민의힘이 화천대유 누구 겁니까? 이런 현수막을 도배를 했는데 그거 하기 전에 추석 전에 우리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이재명 아들이라는 설도 있는데 그 아들이 50억을 받았다는 사실 알고도 그건 싹 빼고 그냥 250만 원, 300만 원 받고 다녔다라고 거짓말을 하면서 저를 공격했습니다. 이 김기현 원내대표님 점잖은 분인 줄 알았는데 아주 후한무치한 도적대의 수괴 같습니다. 알다시피 이 토건 비리의 원조는 이명박입니다. 이명박 그 현대건설 토건 사업자 출신 대통령이 그 당선돼가지고 대통령으로 일하면서 한 일 중에 하나가 민간이 개발해서 돈 벌 수 있는 거는 공공이 다 손 떼라 이런 지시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현대건설 같이 근무했던 그 국민의힘 신영수 전 국회, 당신은 국회의원이죠. 국회의원이 국정감사에서 형식적으로 대통령이 민간개발로 돈 벌 수 있는 거는 공공에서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대장동 사업에서 손 떼라 라고 지시를 요구를 하니까 그 이명박 대통령의 친구라는 이지송 LH 사장이 그냥 즉석에서 네, 정관에 따라 그렇게 하겠습니다. 대통령 말씀도 있었는데 뭐 그렇게 해야 되지 않겠냐 이런 취지로 그냥 바로 즉답을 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겠어요? 그리고 LH가 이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 관련 토지 투기 세력이 땅을 다 사모았습니다. 여러분 같으면 그 공공개발하고 있는 땅 시세의 3배씩 주고 땅 사 모으겠습니까? 이거 다 짜고 했다는 얘기입니다. 대통령부터 LH, 국민의힘, 그 다음에 토건 비리 세력. 이 사자가 다 짜고 공공개발 포기시켜서 민간개발해가지고 개발이익 100% 독식하려고 하다가 성남시장이 예상과 다르게 이 절대로 민간개발 못하게 하고 반드시 공공개발하겠다고 공약했던 저 이재명 시장이 당선됐습니다. 그때부터 어떤 일이 벌어졌겠어요? 2010년부터 2014년 임기 끝나는 날까지 성남시의 국민의힘 국회의원, 지역위원장, 시의원, 도의원들이 한 짓이 오로지 이재명의 그 공공개발 막는 거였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4년 동안 지체시켜가지고 2014년 지방선거 때 저를 떨어뜨리려고 그렇게 온갖 모략에 음해에 이런 거 했지만 제가 다시 당선돼서 시의회 구조가 바뀌는 바람에 그나마 민간 공동개발이라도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이게 집권 여당과 그 대통령 그리고 LH 경영진 토건 세력이 짬짬이를 해가지고 개발이익 엄청난 불로소득 독식하려다가 그걸 열심히 막은 저보고 화천대유 누구 거냐고 묻습니까? 화천대유 국민의힘 겁니다. 국민의힘과 결탁한 토건 비리 세력 소유 아닙니까? 이 화천대유 그 토건 그 투기 세력한테 이익 본 사람들이 누구예요? 다 국민의힘이지 않습니까? 제가 어제 어디 그 메시지를 하나 받았는데 그저께인가 주말인데 옵티머스 얘기가 입에서 나오지 이거. 화천대유 누구 겁니까? 이 현수막을 어제 다 띄었다더라고요. 대구에서. 아마 동네방네 다 띄고 있겠죠 이제. 제주도에는 화천대유 누구 겁니까? 없어요? 현수막?
없습니다.
없어요?
예.
그거 이상하네.
이상함.
네. <laughs> 그래서 화천대유는 토건 세력과 결탁한 국민의힘 거 아니겠냐. 곽상도 의원 아들은 왜 50억씩이나 받았겠느냐. 저는 국민의힘 계통의 그 토건 비리 세력, 이 부패 정치 세력이 이재명의 공공개발 막아가지고 그나마 처음에는 1,800억 정도, 나중에는 땅값 올라서 집값 올라서 3, 4천억 가지게 됐으니까 내가 기여한 거 있지 않느냐라고 해서 제가 보기에는 그 기여분을 찾아간 게 아닌가 싶습니다.
당시에 이명박 박근혜 정부에서 얼마나 저를 괴롭혔습니까? 제가 오죽하면 광화문에서 단식 농성을 했겠습니까? 그렇게 이 정치 권력과 토지 투기 세력이 야합을 해가지고 그 개발 이익 불로소득 자기들이 훔쳐 먹어놓고 그걸 막으려고 열심히 노력한 사람한테 왜 그거밖에 못 막았습니까? 왜 못 막았습니까? 하는 게 그게 말이 됩니까? 도둑이 오히려 잘못은 인정하기는커녕 몽둥이 들고 그 피해자 협박한다는 걸 우리가 적반하장이라고 그러는데 이게 딱 그게 이거 새누리당, 국민의힘, 한나라당 다 똑같은 건데 이 국민의힘 하는 행동이 딱 도적대 그 자체입니다. 도적, 적. 반성해야지요. 우리 국민의힘 이런 식으로 정치하시면 다시 촛불로 다 타 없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적폐 세력이라고 하잖아요. 적폐. 우리 국민의힘 정상적으로 정치하십시오. 국민 그렇게 어리석지 않습니다. 손바닥으로 하늘 가리고 그렇게 한다고 해서 하늘이 없어지지 않아요. 우리 국민의힘은 이번에 그 저 비난한 대선 후보라는 분들, 김기현 대표, 당 지도부 석고대죄하십시오. 앞으로 더 나올 겁니다. 국민의힘 그 관계에서 거기서 이익 취한 사람이 이 두 사람뿐일 것 같습니까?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빨리 사과하시고 딴 걸로 가세요. 얼른 피하는 게 약일 거다 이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언제나 그 화가 복이 된다고요. 전화위복이라고. 또 위기가 기회가 되는 것인데요. 이번에 정말로 우리 국민의힘 큰일, 큰일 했습니다. 그 조선일보 포함한 보수 언론 정말로 큰일 했어요. 우리 국민들께서 야, 이게 부동산 투기와 토건 비리라고 하는 게 정치 권력과 유착해서 어떻게 엄청난 이권을 차지하는지를 눈으로 정확하게 본 겁니다. 제가 만약에 5,500억이라도 안 뺏었으면 거기서 그거 다 자기들이 해먹었을 거 아닙니까? 곽상도가 저보고 이재명 설계 때문에 50억 받았다 그랬다는데 제가 보기 이 말이 이재명 아니었으면 저거 200억 받는 건데 이재명이 가지고 공공개발한다고 5,500억 뺏어가는 바람에 50억밖에 못 받아서 억울하다. 그 말 한 것 같아요. 응? 억울하겠지요.
한 200, 300억 받을 수 있었는데 50억밖에 못 받았으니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이해합니다. 그래서 보수 언론과 이번 국민의힘이 이 토건 비리 세력과 협잡해서 얼마나 부정한 이익을 쉽게 얻는지, 정치라고 하는 게 얼마나 우리 국민들의 삶에 영향을 미치는지, 부동산 투기와 불로소득을 왜 막아야 하는지를 우리 온 국민들에게 아주 적나라하게 홍보를 해주셨기 때문에 제가 박수 드립니다. 훌륭하십니다. 이번 기회에 성실하고 정직하게 일하는 사람이 존중받는 사회, 부동산 불로소득 없는 사회, 부동산 투기 없는 사회, 집값 부동산값 부당하게 너무 많이 올라서 서민들이 국민들이 고통받지 않는 사회, 그런 사회 저희가 꼭 만들겠습니다. 그렇죠. 네, 우리 위원장도 맞는 말이죠.
예. 예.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